빠른 푸쉬업 50개 4세트 0.8초에 1개 세트 간 휴식 3분 처음으로 직접 해보았습니다. 제 경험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푸쉬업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푸쉬업과 맨몸 스쿼트 같은 맨몸 운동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어제 처음으로 푸쉬업을 50개씩, 그것도 빠른 속도로 4세트를 해봤습니다. 한 세트에 40초 정도 걸렸고 세트 사이 휴식은 3분, 다른 운동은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운동을 13분 정도밖에 안 했는데 평소에 1시간을 운동할 때보다 훨씬 피곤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이런 푸쉬업 방식이 보디빌딩, 특히 physique 같은 몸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까요? 먼저 제 운동 배경을 말씀드리면요. 저는 푸쉬업과 맨몸 스쿼트, 플랭크 같은 맨몸 운동을 1년 넘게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2개월은 주 1회 헬스장에 가서 웨이트도 병행하고 있죠. 운동 시작 초반에는 사실 빠른 푸쉬업을 시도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자세도 틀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금방 포기했습니다. 아, 이건 나랑 안 맞는다 하고 아예 할 생각을 안 했죠. 그런데 어제는 정말 신기하게도 50개를 정자세로 빠르게 해냈습니다. 심지어 너무 잘 돼서 저 스스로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 운동 수행 능력이 이렇게까지 좋아질 줄은 몰랐거든요. 결과적으로 푸쉬업 200개를 13분 만에 끝냈고 하고 나니까 가슴과 어깨, 펌핑감이 엄청났습니다. 정말 운동됐다 라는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다음 날이었습니다. 몸이 축 처지고 평소보다 훨씬 피곤했어요. 이게 왜 그럴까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첫째, 빠른 푸쉬업은 근육의 지구력을 엄청나게 키워줍니다. 한 번에 50개씩 몰아서 한다는 건 근육을 계속 쓰는 능력을 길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어깨, 삼두근의 근지구력 강화에는 확실히 효과적입니다. 둘째, 40초 동안 쭉 몰아치면 마치 스프린트하는 느낌이라 심폐기능에도 큰 자극을 줍니다. 웨이트보다 숨이 훨씬 차는 이유가 이겁니다. 셋째, 빠른 푸쉬업은 젖산 같은 피로 물질이 평소보다 많이 쌓여서 다음날 피곤함이 크게 나타납니다. 이건 운동량보다 운동 방식의 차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근육 성장, 즉 보디빌딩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느냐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도움은 되지만 한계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근육을 키우려면 점진적 과부하, 즉 점점 무거운 자극이 필요합니다. 근데 푸시업은 결국 자기 체중 이상으로는 못 가죠. 그래서 일정 수준 이상에서는 성장이 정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40초에 50개면 개당 0.8초 꼴이에요. 이렇게 빠르면 근육의 긴장 시간, 즉 time under tension이 너무 짧습니다. 근육이 커지기보다는 버티는 체력을 기르는 쪽에 가까워집니다. physique 같은 보디빌딩을 목표로 한다면 푸시업은 메인이 아니라 보조라는 겁니다. 운동에서 푸시업은 여러 상황에서 도움이 됩니다. 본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워밍업으로 활용하면 몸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고, 벤치프레스나 덤벨 프레스를 마친 뒤 마무리 운동으로 넣으면 펌핑감을 극대화하는 데 효과적이죠. 또 다이어트 시기에는 유산소 운동을 대신하거나 체지방 감량을 돕는 보조 운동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푸시업에는 분명 한계도 있습니다. 가슴이나 어깨 근육의 크기를 키우고 싶다면 결국 중량 훈련이 필수입니다. 푸시업만으로는 메인 근비대 운동을 완전히 대체하기 어렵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빠른 50개 푸시업은 근지구력, 체력, 펌핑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근육 성장의 메인 훈련으로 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보디빌딩을 목표로 한다면 벤치프레스, 덤벨 프레스 같은 중량 운동을 메인으로 하고 푸시업은 워밍업이나 마무리 펌핑 용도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결국 푸시업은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저처럼 갑자기 빠른 속도로 몰아서 하면 피곤은 엄청하지만 잘만 활용하면 좋은 보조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푸시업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있으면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